What up Youtube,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팔일 월요일, 오늘의 미국 뉴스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오늘 <laughs> 미국 뉴스 중에 다들 대문짝만하게 나온 기사들은 트럼프 대통령, 또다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기사들로 넘쳐났습니다. 뉴욕 타임즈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income tax에 대한 정보를 입수해가지고 기사를 써서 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십 년간 소득세를 단 칠백오십 불밖에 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지난 십 년간 말이죠. 십 년간 income tax는 거의 다 내지 않았고, 이천십육 년도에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된 뒤에 이천십육 년도 한 번, 이천십칠 년도 한 번을 냈는데 그 낸 게 칠백오십 불밖에 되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계속 전에부터 뉴스에 자주 나온 토픽이었는데요. 변호인단은 트럼프 대통령의 income tax를 법원에다가 제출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곤욕스럽겠다, 그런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뉴욕 타임즈에서 정보를 입수해가지고 <laughs> 나왔는데 지난 십 년 넘도록 세금을 거의 내지 않았다고 하니까 진짜 대단하네요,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십 년간 진짜 천문학적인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리얼리티 쇼 티비에 나와가지고 버라이어티 쇼 같은 것도 하고 그러면서 돈을 엄청나게 긁어 모았는데요. 네, 근데 이게 어떻게 세금을 내지 않게 됐냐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부동산 부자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부동산들을 취득을 하면서, 호텔들을 취득을 하면서 내부 공사를 리모델 하는 걸로 지출로 그걸로 write-off 해가지고 자신은 매년 손해를 봤다, 그런 식으로 또 적었고, 플러스 자신의 딸 이방카한테 advice를 들었다는 명목으로 이방카한테 엄청난 돈을 지불하게 되면서, 그러니까 자신의 딸한테 돈을 주는 건데 advice를 받았다는 그 대가로 돈을 준 것 같이 해가지고 그것도 또 다 지출로 다 write-off 해가지고 tax를 매년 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원래 정상적으로 이 트럼프 대통령이 tax를 내야 했었다면은 지난 십 년간 트럼프 대통령은 일억 달러의 tax를 냈어야 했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었는데 그 엄청난 income에 대한 tax는 단 한 푼도 내지 않았다는 소리죠. 이 나라의 대통령이 이렇게 세금을 탈루, 거의 탈루한 거랑 <laughs> 마찬가지죠. 탈루했다는 그런 엄청난 뉴스에 참 아, 답답하네요. 다시 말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의 세금을 내는 데 있어서 거의 다 내지 않았을 뿐더러 불법 이민자들보다 세금을 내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예, 불법 이민자보다 더한 사람이 트럼프 대통령이에요. 하지만 어저께 이십칠 일 트럼프 대통령은 나와가지고 어, 자신은 income tax, 소득세를 다 냈다, 예, 그렇게 얘기하고 downplay 하려고 했습니다. 뭐 별거 아닌 것처럼 예, 이렇게 지나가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오늘 뉴스마다 다 대문짝하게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지난 십 년간 income tax 칠백오십 불밖에 내지 않았다. 다들 막 대문짝하게 나오고 있어요. 내일 대선 첫 토론인데 어떻게 될지 아, 굉장히 궁금하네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요번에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기사거리가 쏟아져 나오면서 메리 트럼프, 트럼프 대통령 조카죠. 트럼프 대통령 조카가 폭로를 했는데 천구백구십 년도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파산 직전까지 가는 굉장한 어려움에 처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트럼프 대통령의 부친인 아버지가 좀 치매기가 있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이 유언을 조작을 해가지고 자신이 엄청나게 많은 유산을 inherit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바꿔가지고 거의 사기급으로 유언을 조작을 해서 자신이 많은 부를 물려받았다고 하네요. 이런 기사도 어쨌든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뭐 오늘 뭐 트럼프 대통령 <laughs> 기사 굉장히 많더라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현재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이제 백신 프로젝트가 이 조직이 삼분의 이 정도가 전부 다 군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백신을 재빨리 내놓고 싶어가지고 거의 군사작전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하지만 이 조직의 삼분의 이 정도의 군인들은 헬스케어나 백신에 대한 분야에서 일한 적이 전무하다고 합니다. 일한 적이 한 번도 없었다고 해요. 그런데 백신을 지금 빨리 내놓으려고 지금 군사작전 같은 그런 조직을 만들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미국 사람들이 백신이 나와도 맞지 않으려는 것 같아요. 뭐 또 계속해서 트럼프 대통령 기사가 나와가지고 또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천십육 년도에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에 취임을 했을 때 부통령으로 지명을 하는 것을 자신의 딸을, 네, 이방카 트럼프를 지명을 하려고 했었다고 합니다. 부통령을 자신의 딸로 지명을 하려고 했었다고 해요. 그게 되나? <laughs> 진짜 그거는 진짜 말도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자신의 딸의 이방카가 직접 나와가지고 아빠한테, 트럼프한테 야, 이거는 좀 좋은 생각이 아니다, 좀 심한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한 뒤에 일단락 됐다고 합니다. 아, 이런 거 보면은 참 트럼프, 아, 대통령, 미국 대통령 되는 게 쉬운 것 같기도 하고 나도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럼 미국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고요. 미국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 일일 감염자 수는 삼만 칠천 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로써 미국의 총 감염자 수는 칠백십사만 명이고요. 예, 현재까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한 자의 수는 이십만 오천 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예, 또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사망자 수잖아요. 예, 사망자 수는 항상 월요일 되면은 굉장히 조금 나오더라고요. 예, 오늘은 이백팔십 명 정도의 일 사망자 수가 기록이 됐네요. 어, 월요일에는 항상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집계가 덜 되는 것 같아요. 네, 어쨌든 간에 오늘 전 세계적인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 수가 백만 명을 돌파를 했다고 합니다. 백만 명을 돌파를 했고, 하지만 계속 더블유에이치오에서 warning을 하는 게 앞으로도 백만 명이나 더 사망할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하니까 백신이 나와도 말이죠. 그러니까 계속 코로나 바이러스 안 걸리는 게 최선이니까 방역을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스크하고 social distancing하고 손 잘 씻고 말이죠. 웬만하면 모임 나가지 않고. 네, 그리고 이런 뉴스도 보이더라고요. 플로리다. 플로리다는 얼마 전에 학교를 대규모로 reopen을 했습니다. Reopen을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전문가들이 우려를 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 아, outbreak 급격하게 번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그 우려는 불식이 됐습니다. 우려했던 그 코로나 바이러스 급등 사태는 일어나지 않았다고 하네요. 어, 다행입니다. 예. 그리고 얼마 전에 플로리다는 바하고 레스토랑을 fully reopen을 했잖아요. 요것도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이것도 과연 학교 reopen 같이 예, outbreak 나오지 않을지, outbreak 나올지는 예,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Outbreak 안 나오면 좋은 거죠. 예, 좋은 거죠. 그리고 미국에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도 있었다고 합니다. 지난 삼월 달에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는데 지금 칠 개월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코로나 바이러스가 낫지 않아가지고 칠 개월 동안 예, 병원에서 계속 치료를 받고 있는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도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굉장히 질긴 것 같아요. 지금 엘에이는 그 퇴거 명령, eviction을 지금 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내년 일월까지. 이것을 뉴욕도 벤치마킹을 했는지 뉴욕도 오늘 뉴스를 보니까 퇴거 명령을 내년 일월까지 못하도록 그렇게 연장을 한다고 합니다. 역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힘든 사람이 많기 때문에 퇴거 명령 금지가 내년까지 계속 연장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로드 아일랜드 프로비덴스 칼리지에서 학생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이백 명이나 감염이 되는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로써 현재 프로비덴스 칼리지는 셧다운된 상태고요. 시월 삼일까지 계속해서 셧다운되고 학생들은 distance learning, 온라인으로만 수업을 받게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이렇게 학교를 reopen하면서 코로나 바이러스 outbreak 한 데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플로리다는 없다고 하니까 뭐 없으면 좋은 거죠. 없으면 좋은 건데 제발 숨기고 뭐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위스콘신 주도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해서 느는 가운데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이 감염자 수 신기록을 세웠다고 하네요. 미국 전국적으로 봤을 때 미국 전체 주들의 오십 퍼센트 정도는 코로나 바이러스 계속해서 상승 중이라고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 차 대유행에 지금 조금씩 한 발씩 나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이제 가을, 겨울에 날씨가 굉장히 추워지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급등세가 여기저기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요번 달 초에 제가 이제 뉴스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학교를 reopen을 하게 되면서 사우스 캐롤라이나에 있는 어느 학교에 선생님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가지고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다고 제가 뉴스를 전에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뉴스를 또 보는데 이 선생의 어머니가 어저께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가지고 사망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다고 하네요. 이것을 다시 말해서 보면은 어느 한 가정에 코로나 바이러스에 단 한 명만 걸려도 모든 사람, 가족 구성원이 모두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는 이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가족들이 사망을 하면은 따라서 나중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심각해져서 사망하는 사건이 이렇게 자주 있는 것 같네요. 이런 뉴스를 여러 번 봤어요. 그러니까 우리 가족을 위해서라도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을 잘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마스크 쓰고 social distancing하고 손 잘 씻고 모임 나가지 않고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인도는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 육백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엄청난 수치로 빠르게 지금 미국을 쫓아오고 있어요. 지금 미국이 칠백만 명인데 인도는 벌써 육백만 명에 돌파를 했다고 하네요. 오늘만 해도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가 팔만 오천 명이나 나왔다고 하고 사망자, 일일 사망자 수 또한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천백 명이나 사망을 했다고 하네요. 네, 인도는 단 지난 두 달 만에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 오백만 명을 더했다고 합니다. 단 두 달 만에 오백만 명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가 나온 거예요. 조만간 전 세계 코로나 바이러스 일 위는 인도가 될 것 같네요. 진짜 심각합니다, 인도는. 네, 영국 역시 계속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급등세에 있다고 합니다. 이로써 영국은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에 대한 제재를 더욱더 강화한다고 밝혔네요. 프랑스 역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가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프랑스 남부 지역에는 중환자실의 병실이 최근 한 달 새 세 배 이상 급격하게 입원율이 늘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프랑스도 굉장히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곤욕을 치르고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급격하게 지금 유럽은 이 차 대유행으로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네, 캘리포니아는 북가주, 북쪽에 굉장히 유명한 와이너리가 있죠. 나파밸리라고. 나파밸리에 산불이 나파밸리를 덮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양조장도 지금 여러 곳이 불타고 있고 포도밭도 지금 굉장히 많이 불이 옮겨 붙고 있다는 그런 뉴스가 나오고 있네요. 남가주 역시 산불 진화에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부터 남가주에는 강풍이 계속해서 분다는 그런 뉴스가 나오고 있네요. 이것 때문에 아무래도 밥캣 산불은 진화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밥캣 산불의 진화율은 육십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해서 많이 진화를 한 거죠. 하지만 이 강풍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네, 요발린다에서 시위가 있었는데 이 시위를 주최한 사람이 차를 몰고 돌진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경찰이 용의자를 체포를 했다고 하네요.
웬만하면 시위 있는 데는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시위 있는 곳에서는 폭동도 일어나고 사건, 사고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도 뭐 시위 예전에 한번 갔었는데 뭐 직접 간 건 아니고 차 타고만 돌아다녔죠. 시위 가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것 같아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미국 주식시장을 보자고요. 미국 주식시장은 현재 상승세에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이 차 경기 부양책에 희망에 힘입어가지고 지금 기술주 플러스 은행주들이 상승세를 이끌고 계속 지금 미국 삼 대 지수 모두 상승세 있습니다. 아마존은 이제 홀리데이 시즌을 앞두고 이제 시월 십삼일하고 시월 십사일 날 프라임 데이라고 프라임 멤버들에게만 주는 그런 세일 이벤트를 이제 하겠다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어, 아마존은 올해도 아마 엄청난 매출을 기록을 할 것 같아요. 예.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온라인 쇼핑이 굉장히 늘었기 때문에 요번 쇼핑 시즌에는 아마도 거의 다 모든 사람들이 온라인으로만 쇼핑을 할 것 같네요. 네, 틱톡 다운로드 금지가 미국 저지, 미국 판사가 그것을 우선은 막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분간은 틱톡 금지는 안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 틱톡은 아직도 모르는 단계입니다. 지금 미국하고 중국하고 계속 줄다리기를 하는 것 같은데 틱톡의 운명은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네, 우버는 영국에서 다시 라이센스를 획득을 했다고 합니다. 지난 십팔 개월 동안 굉장히 긴 법정 싸움 끝에 이뤄낸 쾌거라고 하네요. 다시 이제 영국에서는 우버가 돌아다닐 수 있게 됐습니다. 이로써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with, with,